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좀 덥기도 하고 한 두 주간 푹 쉬었습니다. 오늘은 말입니다. 사람의 이 욕구, 욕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프로이드나 로저스 같은 그 심리학자들, 상담학자 이런 사람들 책 같은 걸 그전에 오래됐지만 읽어볼 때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뭐냐 하는 거예요. 생존의 욕구입니다. 생존의 욕구. 그래서 항상 우리 학교 다닐 때 의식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것이 기본 욕구라 이거지. 입어야지 살고, 몸을 보호하죠. 먹어야 살고, 또 재산과 또 뭔가 모든 것을 잘 보호할 수 있는 집이 필요하다. 의식주. 그런데 말입니다. 미국에 갔더니 달리 말하더라고요. 의식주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니, 의식주가 왜? 그러니까 식의주가 맞는데. 미국 사람들은요, 가장 생존의 욕구 중에 첫째를 먹는 것으로 삼습니다. 식이 그래서 앞에 나와요. 그래서 먹는 거를 소중히 여겨요. 아, 그럼 먹는 문화가 발달되겠구나. 또 미국에서는 그 먹을 때도요, 밥값만 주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 먹은 데 대해서 고마움을 표시하느냐고 팁을 주는데 10%를 주느니 20%를 주느니, 그럼 밥값이 10,000원이면 12,000원 정도는 팁을 줘야지 된다. 네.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요. 우리는 뭐요? 옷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입은 거지는 못하러도 벗은 거지는 못 얻어먹는다. 옷이 날개다. 이렇게 옷을. 그 옷에 대해서 한번 생각했더니 옷이 그 사람의 신분, 지위, 그 또 어떤 그런 거를 표현합니다. 무슨 옷을 입었느냐, 제복을 입었느냐, 이렇게. 하여튼 의식주가 됐던 식의주가 됐던 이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이제 의식주가 만약에 해결이 됐다. 그 다음에 뭐냐? 안전에 대한 욕구가 있다. 안정감, 안전, 뭔가 이 보장성이 있는 이런 걸 사람들이 욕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안전은 없는 겁니다. 순간순간 무슨 일을 만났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희망사항이죠. 안전.
안전운행 해도요, 차가 들여받으면 바치는 거예요. 안정에 대한 욕구, 안전. 또 그런 욕구에 또 뭐가 사람에게 있느냐? 소속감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소속감. 그래서 난 어디 회사를 다녀도 대기업, 유명 브랜드, 큰 무슨 회사, 무슨 관공서면 관공서, 소속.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 어딘지 모르게 좀 신분이 상승되는 곳에 소속되려고 하는, 그래서 무슨 심지어 나중에는요, 무슨 골프 회원권이 있다, 이런 거, 그 소속감, 소속에 대한 욕구가 있다. 또 사람 마음속에 뭐가 있냐? 인정받으려고 하는 욕구가 있다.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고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인정받지 못하면 그 자존심 상하고 이런 거, 인정에 대한 욕구. 더 생각해보면 또 있어요. 지적인 욕구라는 게 있습니다. 지적인 욕구. 이제 외부적으로, 외형적으로 이 물질적인 것에 대해서 또 어떤 신분이나 이런 것에서 더 뛰어난 지적인 욕구. 남보다 내가 더 많이 안다. 그 배움에 대한 욕구지요. 그 사람들은 배우려고 그래요. 지식인이 되려고. 그래서 신지식인이니 뭐 지식, 뭐 무식하다. 뭐 지적인 욕구. 그 다음 또 사람 마음속에 무슨 욕구가 있느냐. 좀 더 수준이 높아졌다랄까요? 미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같은 옷을 입어도 신나 보이고 가치가 있고, 예술적이고, 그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욕구. 그래. 가장 단계로서 이 로저스 같은 사람 말하는 건 욕구 중에 가장 큰 욕구는 자아실현의 욕구라 그럽니다. 자아실현의 욕구. 내 성취감, 이렇지요. 승리감. 그 올림픽을 보세요. 자기 승리하려. 자아실현의 욕구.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이루는 거. 이게 욕구. 그러면 이게 따로따로 분리되는 건 아니고 살아가면서 자아실현의 욕구도 미적인 욕구, 지적인 욕구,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 소속감에 대한 욕구, 안전에 대한 욕구, 생존에 대한 욕구, 이런 욕구가 사람을 향상시킨다, 발전시킨다. 그죠? 이런 게 아무것도 욕구가 없다면 뭐 짐승과 다를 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지금 동분서주합니까? 이거 하고 과욕, 너무 과하게 생존에 대한 욕구. 그래서 거기서는 제가 볼 때는 좀 먹고 살만 하면 됐다 하는 거예요. 안정, 소속, 인정. 나중에는요, 늙고 보면 그 자아실현도 그냥 하나의 흐뭇한 것뿐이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마음 편안하게 감사하면서 지난 날을 회상하면서 마음이 평안하다. 후회할 일 없이 후회할 짓은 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나중에 후회할 일은 아닌가, 남에게 덕이 되진 않는가, 남에게 해를 끼치진 않는가, 이런 거 생각하면서 그죠? 평탄하게 그냥 평탄하게 그냥 보통 사람으로 사는 거, 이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욕구에 너무 매달리다가 신경 쓰지 말고 정신병 걸리지 말고, 그죠? 늘 감사하면서 자족하면서 사는 그런 욕구, 만족, 예? 현실을 감사하면서 또 그렇다고 너무 안주하지 말고 배우고 노력하면서 즐겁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욕구, 너무 욕구에 빠지다가 넘어지지 말고 어느 정도 절제하면서 즐겁게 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